안녕하세요. 휴대폰 클라쓰입니다. 작년에 출시된 에이이십사와 올해 첫 번째로 출시한 에이이십오 두 가지 휴대폰을 삼 분 만에 빠르게 비교 분석해드림과 동시에 돈 받고 개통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디자인을 비교해 보겠습니다. 에이이십사는 후면이 깔끔하게 처리가 되었고 이십오는 후면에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. 디스플레이는 둘 다 백육십사 점 이 밀리미터입니다. 주사율은 전작은 구십 헤르츠, 이십오는 최대 백이십 헤르츠입니다. 두 번째 스펙 비교입니다. 배터리 용량은 둘 다 오천 암페어로 동일합니다. 참고로 카메라 스펙은 똑같지만 한 가지 차이점은 에이이십오는 유에이치디 사케이 프로 촬영이 가능합니다. 에이이십사는 미디어텍 헬리오를 사용하고 있으며 에이이십오는 삼성 엑시노스 텐을 사용 중에 있습니다. 스펙이나 디자인을 비교했을 때 에이이십오가 더 좋은 편입니다. 어떻게 사면 좋을지 알아보면 일단 자급제 개통 방식으로 할 경우 출고가 할인을 받을 수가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. 대리점에서는 통신사와 약정을 맺고 기기값 할인받을 수 있는 공시지원금 매달마다 내는 요금제를 이십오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는 선택 약정 둘 중에 하나밖에 제공받을 수 없습니다. 성지 매장에서 사면 공시지원금과 선택 약정 둘 중에 하나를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보조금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추가적으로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칠십만 원 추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갤럭시 에이이십오, 에이이십사를 영 원 또는 돈 받고 개통이 가능합니다. 성지 찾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 휴대폰 클라쓰 가입해서 할인 가격이 숫자로 적혀있는 시세표 성지 매장의 위치를 알 수 있는 좌표를 공유받는 방법입니다. 휴대폰 클라쓰 카페 가입해서 방문하면 힘들게 발품 팔고 다니지 않아도 성지 방문할 수 있으며 전국에 있는 성지 매장 쉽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. 갤럭시 에스이십사와 아이폰 십오를 한 자릿수로 개통이 가능하며 폴더블폰 육 시리즈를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칠십만 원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 갤럭시 A 시리즈를 영 원 또는 돈 받고 개통이 가능합니다. 네이버 검색창에 휴대폰 클라쓰 검색해서 접속해보기 바랍니다.